전쟁 세금 한번 증서하고 개종 개종 잡았고, 자, 공성. 그라나다랑 먹, 그나, 그라나다랑 먹, 그라나다를 먹으면 되죠. 아, 발음도 오늘 발음도 안 된다. <clears throat> 아, 아, 아. 그라나다, 그라나다. 하나, 둘, 셋. 세 개만 먹으면 되죠? 아니면 해안가니까 먹을 수 있을 수도 있어, 한 번에. 아, 날씨가 이제 좀 건조해져가지고 입 주변이, 아, 예. 말하다 보면 터서 말하기가 힘들어. 이거 공성 안 하냐? 씨. 잠깐만. 삼십오 퍼센트. 천칠백 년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백, 백 한 삼십 년 남았습니다. 비잔티움, 음, 섬 주고 딱 구십구 점이네. 여기까지 주면 섬도 먹어야지. 요렇게. 열한 시다. 내 약속한 대로 열한 시에 끝나겠다. 약속한 바가 끝날 것 같아요. 보자, 보자. 그라나다를 딱 먹으면 과연 옮길까요? 안 옮길까요? 마드리드나 톨레도로 가면 되는데 설마 발렌시아로 갈까? 모로코 조약 깨고 배상금. 근데 자, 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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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톨레도로 다시 갔네. 고마워요. 이건 돌려줘야 되는데 싸움 중이라 못 돌려주는구나. 잠깐 이거 빨리 끝낼게 내가. 칠십칠 점. 비잔티움. 요거 좀, 요거 먹으면 끝날 겁니다. 여기랑, 예, 점수가 될 거예요. 여기랑 여기 먹으면. 자, 이제 스페인까지 신놈은, 유럽은 이제 신놈 판입니다. 다른 애들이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점수가 안 되네. 음, 어디 뭐가 남았나? 봉쇄를 한번 해볼까? 봉쇄하고. 빰빠바밤 빰빰빠바밤. 이번에 진짜 노래가 무슨 뭐 뭐 뭐 무슨 노래? 이상한 노래 있다, 있다고 어제 했잖아. 섭정의 노래? <laughs> 그게 뭐야 그게? 섭정의 노래 팔던데 진짜 아까 보니까 섭정의 노래가 있더라고. 아, 이거 성전으로 먹고 그냥 주는 게 좀 편하긴 한데 외교가 들어가가지고. 아, 어쩐지 내가 외교가 안 쌓인, 안 쌓인다 했다. 두 개만 찍으면 되는데. 아, 승점 비용 그냥 해서 이걸 이러면 더 싸지거든요. 더 먹을 수 있거든요. 그냥 이거 할부로 먹은 다음에 나중에 갚자. 귀찮다. 두 번 하기가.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까지. 어차피 외교는, 외교는 할부가 되니까 할부로 협상합시다. 이거 안 먹고. 팔십육 점. 음. 됐다. 어, 비잔티움. 와, 멋있어. 멋있어, 비잔티움. 내가 살렸어, 얘들을. 내가 예, 예전에 플레이했을 때보다 좀 더 많이 먹었는데? 그래도 내가 예전에 플레이했을 때는 이 정도 먹지 않았나? 요렇게? 아나톨리아도 먹었죠. 어, 멋있는데? 비잔티움? 야, 이거 스사, 스크린샷 찍어라. 멋있다, 야. 우덜바다 되고 있다. 여기만 먹으면. 아, 비잔티움이 보라색이 참 이뻐요. 주홍빛. 간지난다. 자, 이제 스페인까지 어디 신놈에 넣어줬어요. 신성로마 제국. 어, 그라나다 돌려줍시다. 돌려줍시다. 전쟁 중이라 안 되네. 예, 전쟁 중이라 안 되는데, 코어를 박지 말고 요걸 돌려줍시다. 그라나다. 어, 그리고 이제는 네. 어, 지금 명나라까지는 붙었는데 이제 팀으로 가는, 명나라 팀으로 가는 길목이, 길목이 좀 없고요. 음, 이게 외교관계가 지금 몇 개 있죠? 팔분의 일. 요 근처 국가들이랑 결혼 및 동맹을 해야겠어. 관계 개선, 폴란드도 관계 개선. 그리고, 어, 속국을 좀 많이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프랑스랑도 관계 개선.
그라나다. 여기는 약간 촉수. 여기 현재 오십이 점. 음, 페르시아를 한 번에 먹을 수 있나요? 먹을 수 있네. 페르시아 속국화해서 티무르 다 먹여주면 되겠다. 우선 요거 페르, 티무르 클레임을 여기 만든 다음에 여기 땅 뺏기를 하고 땅을 이은 다음에 페르시아를 칩시다. 어, 결혼 많이 하자고 하는데 잠깐만 엄선을 해가지고 해야지. 보헤미아, 네, 무시. 티무르 클레임, 바스라 지방 클레임 만들고요. 외교관은 프랑스 외교관만 불러올게요. 그리고 이제 어딜 때려야 되나? 어, 비잔틴은 이제 그만 먹여주도록 합시다. 비잔틴은 그만, 먹-, 그만 먹이고, 여기 야르칸트 뭐 이런 지방도 이제 러시아가 다 처치할 거니까 놔두고, 명도 마찬가지고. 명은 한 번에 전장 걸어서 보국화? 중화권? 보국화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몽골리아 남고 자운푸르. 비자야는 서구화했기 때문에 비자야 나가는 때려야 되고. 음, 아직 무역회사는 아직 못 만드나? 아프리카. 잠시만. 네, 무역회사 아직 못 만드네요. 러시아 통일권 받아주고. 외교를 좀 아껴야 돼서 뭐 하나 먹입시다. 비잔틴을 여기를 이제 더 먹이지 말고 요렇게 가서 일렬로 먹이고 페르시아 키우고 위로 이렇게 비잔틴 먹이고 뭐 이렇게 갈까요? 근처에 또 서고한 나라가 있나? 매워. 매워. 매워도 속국화해서 먹이는 거? 백십일 점. 서구화 많이 했네. 누가 이렇게 서구화를 시켜놨지? 사방에서? 누구 때문에 서구화했을까? 구자라트? 여기 대부분이 서구화했네요, 진짜로. 자, 그러면은 뭐 어차피 행정 그게 급한 거 아니고 나지드 뭐 이런 애들 마저 치는 게 나을, 낫겠죠? 근데 스페인은 여기를 전쟁이 언제 끝나지? 이퍼 카파를 때리고 있네.
핫사. 핫사 전쟁선포 성전. 빨리빨리 달려야 돼. 핫사 때리고, 간 김에 나지드도 때리고. 핫사 나지드, 모송가리. 아니야, 카파. 카파 휴전이구나. 핫사 나지드 이렇게 때립시다. 성전. 오스만은 휴전이 아직 안 끝났을 테고. 지금 십이 얻었는데 잠깐만. 어, 비잔티움 코어가 아직 한참 남았어요. 바뀌려면. 반 자르고 오이라트 전적, 전적, 전적 정보 실패. 오이라트가 나왔나 보죠? 오이라트. 오이라트. 이거 러시아가 처리해줄 거야. 이건 상관없습니다. 자, 현재 우리가, 어, 내셔널 포커스는 행정. A존과 삼짜리 고용해주고, 외교가 많이 뒤처졌죠. 내셔널 포커스 외교 이렇게 갑시다. 코어 만들었고, 어, 예멘 코어 만들고, 인력은 만땅 차 있고, 우리가 쳐야 되는 것은 팀으로 클레임을 만들자. 명나라, 페르시아, 페르시아 클레임을 만들자. 병력들이 우르르 내려가서 패고 있죠. 개종은 부지런히 부지런히 해주고, 반란이나 막으러 갈까요? 반란이나? 나는 가만히 있다가 반란이나 막으면 될 것 같아. 러시아.
군사는 이십사 테크 찍고. 신대륙을 아직 못 가나요, 우리가? 아, 신대륙 가고 싶다. 신대륙. 신대륙 가야 될 것 같은데. 브라질 뭐 이런데, 독립한데. 명분을 얻으려면 제국주의 명분을 얻어야 돼서 제국주의를 찍어야 되겠다. 제국주의가 필요한데. 어, 여기 반란 생겼습니다. 비잔티움. 같이 가자. 나 먼저 가고. 너무 많이 먹여줬어, 비잔티움을. <laughs> 터지겠는데? 너무 많이 먹였어. 할사는 끝? 좀 과학장이 사십사 퍼센트. 아직 안 끝, 안 끝났어? 통화개혁, 인플레이션. 할사 끝? 십육 퍼센트. 전피 없고요. 자, 외교는 음, 잉글랜드 관계, 아, 스웨덴 관계 개선. 임무가 지금 뭐죠? 향신료 수입 늘리다. 세 개의 향신료 지역을 먹으면 되는데 인도 쪽에 좀 많이 있겠죠? 우선 캔슬. 지금 할 수 없으니까. 어우씨, 비잔틴 농민 반란이 한 번에. 나지드 끝. 다 먹으면 십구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네, 나쁘지 않아. 여기 싹 끝났고 자치도 올리고 코어 만들고.
한번 바뀔 거예요. 어, 그리고 티무르의 땅 뜯기 협박. 바르사. 과학점이 얼마지? 팔십팔 퍼센트. 그리고 페르시아를 때립니다. 시비 생길 거예요. 성전 시비도 생길 겁니다. 땅을 이었기 때문에. 이퀄. 성전 시비 생겼죠? 때려준다. 성전. 자, 외교. 폴란드는 결혼 안 돼요, 아직. 황은 한번 내려주고, 러시아도 황은 한번 내려주고, 잉글랜드도 황은 한번 내리고, 프랑스 황은, 잉글랜드 결혼된다. 잉글랜드는 결혼. 스페인 관계 개선. 폴란드가 오스만 전수했다. 예, 오스만 남은 거 찌꺼기 좀 먹었으면 좋겠어요. 동맹까지는 안 되고 전쟁 중이라. 우선 잉글랜드 관계 개선, 포르투갈 관계 개선. 자, 이제 반란 진압을 해야 되는데 사십사 개. 얘들이 먼저 오길 기다려. 어, 일로 넘어 건, 건너갔네. 오케이. 백육짜리. 어, 다시 일로 넘어왔네. 잡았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개종은 개종. 호 바뀌었고. <clears throat> 시간이 없다. 천칠백육 년인데 백 년 남짓 남았어요. 다음 임무는 스웨덴과 동맹 맞자. 오케이. 민족주의자 건너왔다고? 아, 반란 엄청 많이 터졌다. 비잔티움. 아, 너무 많이 먹였어. 십오야 행정이 지금. 딴 셔틀을 찾아야겠어. 그게 페르시아가 될 겁니다, 아마. 페르시아는 속국화 할게요. 육십사 점이면 되네.
자, 공성했는데 얼른 올까? 집에 온 걸 환영합니다. 카톨릭으로 변했고. 안 넘어오는데? Urbanization. 응? 넘어온다. 끝. 됐고. 배는 업그레이드 못하고 개종. 반란 잡으러 가야지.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안정도 하나 받읍시다. 네, 돈이 괜찮고 외교력이 더 중요해서 외교력은 아껴야 되니까 외교를 빨리 테크를 맞춰야 되네. 코 만들었고 상전의 초조함 여기 좀 모여 반란 잡았고 키울라가 원래 모였겠대요. <clears throat> 킬라가 카파 뭐 이런 애들이랑 동맹이지. 코 만들었고 이제 구백 포인트. 행정 아이디어 이십사 테크. 행정 효율 하나 열었으니까 이제 정-, 본격적으로 땅을 먹으러 갑시다. 근데 사실 지금 여기 이제 제국주의 명분까지 같이 열렸어야 되는 건데 외교가 아직 못 따라잡네요. 성전 명분으로만 열심히 때립시다. 자, 외교. 스페인, 포르투갈, 프랑스. 컴퍼니. 상인 하나 국제교역력 심지 가는 거리. 됐다. 상인 그러면은 어, 어디 보자. 지금 우리가 콘스탄티노플에서 하나 수집 합시다. 그리고 현재 불러오고 티무르는 클레임 계속 만들고 협상, 속국과 협상 아직 안 되나요? 아직 안 되네. 조금 더 먹어야 돼요. 그거 만들었고 <coughs> 끝. 속국화. 그래서 속, 속국화 됐고, 자, 티무르 휴전이 아직 안 끝났어. 잉글랜드 동맹 받고, 요거 요새 없애고 땅 돌려준다. 아, 너 언제 전쟁 끝나냐? 아직도 하고 있네요. 삼 퍼센트? 답답하다잉. 스웨덴 동맹 결혼 관계도 팔분의 사. 신뢰가 없어. 이게 십삼 퍼센트짜리인데 씨. 개종 개종. 맘룩 맘룩 전쟁 선포. 튜니스. 예멘도 온 김에 예멘도 때리고 성전 그거 만들었고요. 행정 좀 남으니까 선교사 하나만, 하나만 더.
개종 하나 더 합시다. 아르달란이 오스만의 전쟁 선포했대요. 그거 만들었고. 그러면 관계도 거의 다 개선 다 됐지. 러시아, 스웨덴, 폴란드, 포르투갈, 프랑스, 페르시아. 팀으로 클레임. 맘룩은 거의 다 끝났는데, 음, 이거 잡아주고, 알레포 끝. 집중진압. 요걸 비잔티움하게 줄게요. 어차피 얘 코 못 박, 내가 코 못 박으니까. 비잔티움. 이건 돌아오면 받죠. 급한 거 아니니까. 자, 공업이랑 명분. 군 기술공. 충원 속도 증가. 그거 만들었고, 반란군이 오스만 반란군을 없애고 있고, 예멘도 거의 끝났고, 예멘을 먼저 협상할까? 풍작이네. 행정력 오십 포인트. <laughs> 뭐 전혀 걸어놓으면 알아서 하니까 너무 편한데? 클레임 만들었고요. 자, 맘룩을 이게 마지막이야. 더 이상 안 먹여줄게. 비잔틴을 먹여주고, 글씨가 이뻐졌네. 예멘을 먹고. 칠십팔 포인트. 뭐야, 다 안되네? 어디 땅이 남아있나? 예멘. 섬? 아닌데? 어디가 땅이 있나요? 불가한 민족주의자, 스페인 리콜, 팀으로 클레임.
음, 얘가 여기서 뭐 공성을 하나 했나 보다. 페르시아 쪽에. 언제 했지? 백 점. 돈을 더 요구할 수 없어요. 예멘 끝. 요새 없애고 자치도 올리고 코어 받고. 보헤미아 왕실 결혼. 러시아 동맹은 안 되겠니? 분노함. 폴란드는, 스웨덴은, 잉글랜드는 됐고. 네빌 가문이네요. 네빌 가문. 포르투갈.